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부할 때 혹은 일할 때 집중력을 올려주는 대표적 에센셜 오일 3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집중력을 올려주는 에센셜 오일 첫 번째, 레몬 오일입니다. 레몬 오일, 생각만 해도 상큼함이 밀려오죠? 집안 정화와 살균에도 도움을 많이 주는 오일이기도 해요. 학명은 시트루스 리몬이고 운향과입니다. 레몬의 껍질에서 추출한 오일은 집중을 올려주고 감정의 리프레시 효과를 줍니다. 그래서 걱정이 있을 때 사용하면 무거웠던 마음을 밝게 바꾸어주는 오일입니다. 주로 운향과의 오일들이 이런 행복감을 주는데 도움을 주지요. 예를 들어 오렌지 오일은 아이들에게 아주 좋아요. 아이들이 무척 좋아하기도 하고요. 레몬 오일은 판단력과 기억력을 올려주고 활기찬 생활을 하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학생들이 사용하면 아주 좋답니다. 의욕이 나지 않고 자꾸 다운될 때 사용해보세요. 특히 아침에 사용하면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답니다. 집중력을 올려주는 에센셜 오일 두 번째, 페퍼민트 오일입니다. 한번 맡으면 머리와 코가 뻥 뚫리는 듯한 강한 향을 내는 페퍼민트는 집중력을 올리는 오일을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는 오일이기도 하지요. 대표적으로 cephalic 효과가 있는데 cephalic 효과는 머리를 맑게 만들어주는 효과랍니다. 학명은 멘타 피페리타이고 잎에서 추출합니다. 발표나 시험을 앞두고 페퍼민트 오일의 향을 맡으면 진정도 시켜주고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두뇌가 팡팡팡 돌아가도록 도움을 주기도 하지요. 피로 회복에도 좋고 학습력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혈압이 높은 분들은 페퍼민트 오일에 혈압을 높이는 효과가 있으므로 주의해주세요. 집중력을 올려주는 에센셜 오일 세 번째, 로즈마리입니다.
집에서 다들 로즈마리 많이 키워보셨죠? 저희 집은 많이 키웠거든요. 이렇게 한번 훑으면 집안 가득 향이 퍼지는데 이 로즈마리도 집중력에 아주 좋은 오일이에요. 또 항통증에도 효과가 있는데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가 있답니다. 14세기에 헝가리의 여왕 엘리자베스는 이 헝가리 워터라는 향수를 사용해서 젊음을 유지했다고 해요. 그래서 무려 72세에 폴란드 국왕으로부터 청혼을 받았는데 이 헝가리 워터의 주요 성분이 로즈마리입니다. 눈이 막 확 뜨이지 않나요? 로즈마리 오일은 학생들이 공부할 때 많은 도움을 주고 기억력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 여러모로 좋네요. 결단력과 의욕이 없을 때 사용하면 정신을 확 나게 해줍니다. 정신을 위로 상승하도록 도와주는 오일입니다. 하지만 로즈마리 오일은 주의사항이 많은데요. 고혈압과 뇌전증이 있을 때는 사용을 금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공부할 때, 일할 때 맡으면 좋은 에센셜 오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단독으로 사용해도 좋고 자신에게 맞는 향을 블렌딩해서 사용해도 참 좋아요. 무수 알코올에 희석시켜 룸 스프레이로 사용하면 집안의 정화에도 좋고 기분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올라가고 참 유용하죠? 앞으로도 좋은 아로마 테라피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아름다운 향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